안녕하세요. 키론히트입니다. 오늘은 별자리 운세와 타고난 성격, 그 중에서도 겨울에 태어난 당신 염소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염소자리를 대표하는 카드들을 좀 준비했는데요. 요 앞에 두 장의 카드들은 별자리, 점성학 그림이 가미된 카드고요. 타로 카드가 아니라 정확하게는 별자리 카드세요. 그리고 네 장의 카드들은 타로 카드고요. 타로 카드 중에서도 염소자리를 대변하는 데빌이란 카드가 4장 준비되어 있습니다. 데빌이니까 뭐 엄청 안 좋은 건가? 아니요, 그렇지 않고요. 타로 카드는 22장의 메이저 카드들이 있는데 거기에 12개의 별자리들이 다 대입되어 있는 카드들이 있고요. 데빌 카드에 염소자리가 대입이 되어 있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데빌 악마라는 그 단순한 의미로 접근하시면 안 되고요. 모든 카드들은 22가지의 인간 유형이면서 장점과 단점을 다 갖고 있고요. 그 뜻도 빛과 그림자의 뜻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나쁘다라고 보시면 안 되고요. 염소자리의 타고난 본성과 성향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염소자리 사람들은요, 지금 우선 별자리 카드를 보면 책임감이 있고 좀 질서를 잘 지키고 보수적인 분들이 많은 편입니다. 그러므로 주변 사람들이 약간 답답하게 느끼실 수도 있어요. 지금 이 카드는 산양이 돌을 지고 산으로 올라가는 형태를 보여주잖아요. 그것처럼 그림으로도 굉장히 좀 잘 표현했는데 인내심이라든가 책임감이라든가 진지함을 상징하는 내용이기도 하세요. 굉장히 표현이 좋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고, 굉장히 좀 자기 관리가 잘 되고 게으르거나 비만한 사람들이 거의 없는 특징들이 있습니다. 미래의 기반을 잘 다지게 근면한 분들이 염소자리 분들이 많으세요. 그리고 데빌 카드에 적용된 것처럼 염소자리 분들은 성공 욕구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높은 위치에 오르거나 잘 나가는 캐릭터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성취욕도 강하고요. 욕구가 강하다 보니까 성욕도 좀 많으신 타입들이고요. 단점으로는 좀 권위주의적인 기질이 좀 강하고 고지식한 면들이 좀 있어서요. 주변 사람들이 좀 답답함을 느끼게 하는 단점들이 좀 있는 편입니다. 직업과 금전에서는요, 금전 감각이 좀 뛰어난 편이고 근면하기 때문에 염소자리 분들은 가난하고는 좀 거리가 멀고요. 조직에 들어가서 일을 할 때도 굉장히 좀 필요한 역할을 해서 전반적인 평판이 굉장히 좋은 분들이 많습니다. 비즈니스도 충분히 잘할 수 있는 타입이고 장사꾼보다는 사업가가 굉장히 어울리고요. 직업적으로 사자가 들어가는 의사, 변호사, 판사 이런 직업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자신에게 주어진 임무는 좀 성실하게 성공시키는 타입이라고 볼 수가 있죠. 수호 행성으로는 토성이 있고요. 상징 보석은 다이아몬드, 상징 색깔은 검정색과 회색을 추천드리고요. 상징 타로 카드 데빌은요. 이 염소자리는 토성이 지배하는 인내의 별자리므로 카드에서 보여지는 느낌 그대로 흑의 자리이고 현대적인 해석으로는 내면의 욕구와 야망, 끈덕진 성공과 발전에 대한 욕구를 나타냅니다. 야망, 욕망, 성취욕, 밀어붙이는 파워와 힘을 상징하는 카드들이세요. 염소자리의 카드입니다. 나쁜 의미 아니죠? 데빌이라고 해서. 멋있는데 카리스마 있고 멋있는 인물들이 굉장히 많은 또 염소자리세요. 같은 출생의 유명 인물로는요. 마틴 루터킹, 모택동, 아이작 뉴턴, 아리스토텔레스, 에드가 앨런 포, 스탈린 같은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겨울의 별자리, 흑의 별자리, 염소자리에 대한 설명이세요.